1517년 10월 31일에 마틴 루터가 자기가 시무하던 비텐베르크 성당 게시판에 교회는 변화돼야 한다. 교회는 이러면 안 된다. 95가지 조항을 조목조목 적어서 걸었습니다. 때마침 그 얼마 전에 구텐베르크가 인쇄술, 인쇄기계를 발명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의 95가지 그 교회 개혁에 대한 조항이 인쇄가 되어서 대중에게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그 요즘 말하면 대박을 터뜨린 거지요. 아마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이, 인쇄기계가 없었으면은 종교개혁이 그렇게 성공적인 궤도에 올라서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1517년 10월 31일에 갑자기 그런 개혁 깃발이 올라간 것이 아니고 한 200여 년 전부터 계속해서 개혁에 대한 요구가 있었습니다. 1300년대에 영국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인 존 위클리프가 개혁을 끊임없이 주장했습니다. 존 위클리프 교수의 주장은 지금 읽어보면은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교황이, 교회가 정치에 그렇게 관여하는 것은 안 된다. 정치는 정치, 신앙은 신앙, 차별이 돼야 한다. 교황도 사람인데 교황 무오설, 교황이 되면 허물과 약점이 없다. 그런 이론은 터무니없는 얘기다. 그리고 성찬 예식 드릴 때에 신부님이 기도하고 나면 떡이 100% 예수님의 살로 바뀌고 포도주가 100% 예수님의 피로 바뀐다. 그걸 화체설, 화체설. 그거는 근거 없는 얘기다. 떡은 떡이고 포도주는 포도주지 뭘 기도한다고 그 자리에서 100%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로 바뀌겠냐. 성경에서는 내가 올 때까지 이것을 기념하라 했다.
기념설을 주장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면 뭐 당연한 얘기지요. 근데 그 시대에는 아주 센세이셔널한 도전이었습니다. 존 위클리프의 주장에 많은 사람이 공감을 했습니다. 그건 뭐 상식에 맞는 거이고 성경에 맞는 거이니까 제대로 판단이 되는 사람은 공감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예나 지금이나 종교계가 제도화되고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면 종교계가 부패하면은 참 골치 아픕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가 병들면 고칠 약이 없어요. 신약 구약이 안 들으면은 뭔 약이 되겠습니까? 농약이나 쥐약밖에 안 듣는 거예요. 응? 그 부패한 로마 캐도릭 교회가 그걸 반성을 해서 그렇다. 지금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어려운 거는 단계적으로 고치자 뭐 이렇게 나갔으면은 됐을 텐데, 존 위클리프 교수를 파문을 하고 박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위클리프 교수가 그런다고 굽힐 사람이 아니지요. 계속해서 주장하다가 죽어서 무덤에 묻혔는데 캐도릭 교회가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느냐 하면은 무덤에 묻힌 시체를 끄집어내서 불태워서 그 재를 테임스 강에 뿌렸습니다. 강물에 그 뼈를 뿌렸어요. 종교 역사가가 그걸 쓰기를 존 위클리프의 그 뼈가 강물에 흘려서 가는 곳마다 개혁의 불길이 번져나갔다. 아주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그 뒤에 100여 년 뒤에 체코의 프라하, 체코 수도가 프라하입니다. 프라하 대학의 존 후스라는 교수가 위클리프의 글을 읽고 맞다. 위클리프의 말이 뭐이 틀리냐? 성경적이고 상식에 맞고 인간 이성에 합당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존 위클리프의 글을 보급하고 자기 생각을 퍼뜨리고 계속해서 그것을 퍼뜨렸습니다. 아주 백성들이요, 구름대같이 모여서 그 강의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캐도릭 교회에서 그걸 미워해가지고 파문을 시키고, 그러니까 더 세게 번지니까 캐도릭 교회에서 사기를 쳤습니다. 좋다. 당신 얘기하는 거 한번 들어보자. 한번 만나가지고 서로 대담을 해보자. 언제 몇 월 몇 시에 와라. 그러니까 프라하 시민들이, 프라하 대학 동료들이 후스 교수님 위험하요. 그 신부들의 권모술수요. 그거 갔다가는 다칠 깁니다. 그랬는데 캐도릭 교회에서 머리털 하나도 안 다치겠다. 신분 보장을 한다. 교회를 못 묻으면은 영주, 정치 지도자지요. 영주에 보증서를 보내겠다. 후스가 그 말을 듣고 오라는 대로 갔습니다. 도착하는 자리에서 체포해서 매일 고문을 했습니다. 뼈가 으스러지는 고문을 1년간 1415년에 화형을 했습니다. 1415년. 그런데 화형장에서 이 장작을 밑에 쌓아놓고 묶어놓고 불을 찌르지 않습니까? 불길이 타오르는데 존 후스 박사가 대중들을 바라보면서 사사후를 토했는데 아주 대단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지금 화형장에서 사라진다. 100년 뒤에 진짜 개혁의 불꽃이 일어날 텐데 어떤 불로도 끌 수 없을 것이다. 그러고 숨졌어요. 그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런데 딱 102년 뒤에 1517년 10월 31일에 말틴 루터가 102년 전에 후스가 불길에 숨지면서 외친 대로 딱 10월 31일에 교회는 이렇게 개혁돼야 한다. 그걸 95가지 내건 거지요. 순간순간 다 성령의 역사가 때를 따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말틴 루터가 그렇게 선포를 하고 주장을 하니까 로마 캐토릭 교회에서 회유하다가 협박하다가 안 되니까 파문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존 후스한테 했던 것처럼 보름스, 독일식 발음은 보름스, WORMS, 영어로는 웜스, 거기다가 불렀어요. 와가지고 한번 시비를 가려보자. 말틴 루터 몇월 며칠 보름스로 와라. 우리 교회 이름으로 다 신분 보장할 테니 그리로 와라. 거기서 한번 시비를 따져보자. 그랬는데 모두 반대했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온 거지요. 말틴 루터가 뭐라 그랬냐면은 마귀의 숫자가 보름스 기와 짱같이 많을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승리할 것이다. 보름스의 기와 지붕의 기와장같이 마귀 수가 많을지라도 그리스도는 승리할 것이다. 나는 간다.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신문대처럼 차려놓고 말틴 루터가 썼는 글들을 전부 수집해서 앞에 놓고 물었어요. 말틴 루터, 이거는 네가 쓴 거냐? 예, 제가 썼습니다. 썼는 걸 전부 이렇게 묻고서는 이거는 폐기하면 살려줄 것이고 폐기하지 않으면 교회는 벌을 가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쓴 모든 글, 내가 설교한 모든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다. 한 자도 내가 고치거나 포기할 수 없다. 당당하게 선포했지요. 그때에 말틴 루터가 음악을 잘했어요. 자기가 작사, 작곡했는 찬송이 있습니다. 그걸 부르면서 간 거예요. 해마다 종교개혁 주간이 되면 그때 마르틴 루터가 스스로 작사하고 작곡했는 찬송을 부릅니다. 585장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585장. 보름스의 많은 동료들이 가서 100년 전에 후스처럼 가서 당합니다. 가지 마십시오. 그럴 때 말틴 루터가 이걸 찬송을 작사 작곡해서 부르면서 간 겁니다. 585 제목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시편 46편 1절을 말씀으로 작사하고 작곡했습니다. 왼편에 작사자의 이름 있지요? M. 루터. 몇 년입니까? 1529년. 오른편에 작곡한 사람이 이랬지요? 그 위에 Ein feste Burg. Burg는 성입니다. 성. Ein feste. 이거는 강한 성, 산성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어떤 권모술수도 무너뜨릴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는 강한 산성이다. Ein feste Burg 그렇게 쓰고 그 밑에 M. 루터 1529년 작사한 횟수지요. 이걸 자기가 작사 작곡해서 부르면서 나간 겁니다. 우리 1절 한번 같이 부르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많은 사람들이 보름스에 교황 똘마이들의 권모술수로 당신 가서 죽음을 당할 겁니다. 그러니까 말틴 루터가 100년 전에 존 후스 생각하고 그렇게 권하는 거예요. 가지 마시오. 그러니까 옛 원수 마귀는 지금도 힘을 써서 모략과 권세로 온갖 권모와 술수로 무기를 삼아서 해치려 하지만은 천하에 예수 그리스도가 강력한 산성인데 누가 당할 것인가? 이런 기백이요. 그런 용기요. 목숨을 거는 용기와 기백이 아니고는 이런 가사 찬송이 나올 수 없지요.
2절 우리 또 한번 부르겠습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루터의 신앙 고백이에요. 내 힘 의지하고 가는 게 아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배할 수밖에 없다. 힘 있는 장수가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 힘 있는 장수고 강력한 산성이다. 어떤 세상의 힘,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허물어뜨릴 수 없는 힘 있는 장수. 그 장수가 날 대신하여 싸우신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허물어뜨리겠는가? 아주 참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런 신앙, 이런 기백을 가져야 하고, 종교개혁 운동이 온갖 악조건 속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확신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의 말틴 루터, 프랑스의 요한 칼빈, 저 스위스의 쭈리히, 멜랑히톤, 영국의 위클리프, 체코의 후스, 이 사람들의 개혁자들의 그 특징이 있습니다. 세 가지. 철저한 성경학자입니다. 둘째, 대중의 설득력 있는 설교자들입니다. 세 번째, 아주 도덕적으로 탁월한 분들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합쳐져서 그 시대를 변화시킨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이다. 능력. 복음은 능력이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장 16절 말씀, 말틴 루터가 이 말씀에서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자, 루터가 개혁 운동을 일으킨 출발점이지요. 내가 복음을 자랑한다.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능력. 헬라의 두나미스입니다. 두나미스. 복음은 능력, 파워다. 어떤 능력이냐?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고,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이고, 병든 자를 치료하는 능력이고, 낙심한 자를 희망과 용기를 주는 능력이다. 두나미스. 두나미스라는 그 헬라어 단어에서 영어 단어가 둘이 나왔습니다. 첫째는 다이나마이트. 산을 허물어뜨리고 건물을 무너뜨리는, 바위를 깨뜨리는 그 파워, 다이나마이트. 복음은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다. 강팍한 심령을 변화시키고 굳어진 세계를 변화시키고 절망에 빠진 역사를 새롭게 만드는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 같은 폭발하는 힘이다. 다이나믹, 두 번째 영어가 다이나믹입니다. 어린아이가 자라듯이, 나무가 자라듯이, 햇빛이 봄눈을 녹이고 생명이 태어나게 하듯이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두나미스, 다이나믹한 힘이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여러 가지 능력을 말할 수 있지만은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모든 믿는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 복음의 두나미스는 믿는 자의 영혼과 삶과 인생을 구원하는 능력이다. 이 땅에서 믿음으로 거듭나서 천국으로까지 이르는 구원의 능력이다. 두 번째, 복음의 두나미스는 어떤 능력이냐? 어떤 파워냐? 병든 사람, 약한 사람, 그 사람을 치료하는 능력이다. 회복하고 치료하는 능력. 그래서 복음의 능력은 치료하는 광선을 발휘해서 병든 자, 약한 자, 회복시키고 치료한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두나미스 능력으로 회복되고 치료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온 교인들이 우리 환자 한 분 한 분을 위하여 합심해서 중복기도할 때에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두나미스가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복음의 능력은 낙심하는 자, 절망하는 자, 포기하는 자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용기를 심어주고 새롭게 일으키는 복음의 두나미스 능력입니다. 능력. 그래서 절망이 있는 곳에 복음이 들어가면 희망으로 바뀌고, 낙심하는 곳에 복음이 들어가면은 용기와 희망으로 변화됩니다. 많은 사람이 좌절의 밑바닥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새로워집니다. 복음의 능력의 네 번째는 병든 역사, 찌들고 병든 역사를 새롭게 하는 능력, 역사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History changing, history making, 역사를 만들어내고 역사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복음은 어느 시대 어느 곳에서나 병들고 피폐한 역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두나미스 능력입니다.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두나미스 능력입니다. 여러분, 1950년 6월 25일 6.25 전쟁이 일어날 때에 북한의 교회가 2830교회랬습니다. 2830교회 지금은 흔적조차 없습니다. 서울의 관제교회, 봉수교회 하나 남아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2830교회 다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두나미스. 복음은 세상의 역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요. 세상의 역사를 복음의 역사로, 하나님의 역사로 만들어 나가는 history making power다. 복음을 만들어가는 두나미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 읽고 우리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는 이 예배를 마칩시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 그러므로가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앞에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구원의 사건, 복음의 핵심이 나오고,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 복음의 구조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때 형제들은 동지들아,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제자된 동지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라. 살아있는 제물. 구약시대에는 소고 양이고 비둘기고 죽어서 제단에 바쳤지만은 지금은 너희들은 살아있는 제물로 평생을 제물로 바쳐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가정에서, 일터에서, 마을에서 살아있는 제물로서 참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생활 속에서, 가게에서, 주방에서, 연구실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제물로 바치는 예배, 날마다 드리는 예배가 개혁 정신의 핵심입니다. 2절 뭐라 그랬습니까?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는 것을 세속화라 그럽니다. 이 세상에 conform, 휩쓸려 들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세상에서 너희 자신이 transform, 너희 자신이 변화를 받아서 병들고 희망 없고 낙심해 있는 세상 역사를 변화시켜라. 그래서 종교개혁 주간을 맞을 때마다 우리가 되풀이해야 될 구호가 있습니다. 변화받아 변화시키자. 복음의 두나미스 능력으로 우리 자신의 심령이, 삶이 변화되어서 병들고 변질되고 희망이 없는 세상을 변화시켜서 치료하고 회복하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는 복음의 역사를 이 땅에 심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